11월이 제일 맛있는 제철 채소와 과일 5가지. 지금이 영양도 맛도 최고입니다. 놓치지 마세요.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건강과 복이 찾아옵니다. 첫 번째, 11월 배추와 무는 서리를 맞아 당도가 올라가고 아삭함이 최고입니다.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 건강에 좋고 칼슘과 비타민C도 풍부하죠. 국이나 찌개에 두부를 함께 넣으면 식이섬유와 식물성 단백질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시금치는 찬바람을 맞으며 자라 쓴맛은 줄고 단맛이 폭발합니다. 특히 철분, 엽산이 많아 여성과 성장기 어린이에게 좋습니다. 조리 시 칼슘 흡수를 방해하는 옥살산을 제거하기 위해 데쳐서 조리하는 것이 좋습니다. 계란과 함께 볶아 드세요. 계란의 단백질과 지방이 시금치의 지용성 비타민 흡수를 도와줍니다. 세 번째, 11월 유자는 향이 진하고 비타민C가 매우 풍부합니다. 레몬보다 3배 많은 비타민C와 구연산도 풍부해 피로 회복과 면역력 증진에 도움이 됩니다. 따뜻한 유자차로 마시거나 샐러드 드레싱에 넣거나 탄산수에 타서 에이드로 즐겨도 좋습니다. 네 번째, 11월 감은 당도가 높고 부드럽습니다. 베타카로틴이 풍부해 눈 건강에 좋고 탄닌 성분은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. 연시나 홍시를 아이스 홍시 또는 말랭이로 만들면 식이섬유를 더 많이 섭취할 수 있습니다. 호두나 잣 같은 견과류와 함께 드시면 영양 균형도 좋고 식감도 재미있습니다. 다섯 번째, 표고버섯은 햇볕에 말리면 비타민 D가 증가해 뼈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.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하고 소화를 돕죠. 환절기 건강관리에 좋은 조합입니다. 표고버섯 생강 간장조림이나 표고버섯 생강차로 드셔보세요. 11월이 가장 맛있는 제철 채소와 과일 5가지였습니다. 구독하시고 더 많은 건강생활 정보 받아보세요.